안녕하십니까. 어제 금요일인데 어제 드디어 그 장동혁 대표와 그 다음에 김민수 최고위원 두 명이요, 대통령을 접견했다, 이런 이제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거 특별 면회를 안 해주니까 일반 면회로, 일반 면회는 이제 그 10분밖에 안 되는 겁니다. 10분 정도. 그리고 이제 이거 다 녹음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다른 일반인들도 하니까 아마 이제 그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위원 알아보는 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실제 그 현재 김민수 최고는요, 5번을 면회를 신청했다고 합니다. 5번. 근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뭐 내규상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이거 불허하다가 처음 이제 접견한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장동혁 대표도 옛날에 접견을 신청했는데 그때 뭐 특검의 수사가 예정돼서 안 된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게 이유로 불허를 했는데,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워낙 비판 여론이 크니까 어쩔 수 없이 교도소에서도 이제 그 접견을 허락했는데, 근데 이거 일반 접견을 하는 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. 그래도 이게 야당의 대표고 최고위원인데 일반 접견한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그 터무니없는 일이다, 이렇게 봅니다. 지금 현재 그 장동혁 대표하고 이제 김민수 최고위원 두 명만 접견을 한 걸로 알려지는데, 그런데 왜 그러냐면 실제 그 대통령이, 윤석열 대통령이 둘이는 이제 언제든지 와도 된다, 이런 식으로 그 미리 허락을 했다고 합니다. 장동혁 최고와 김민수 최고위원은 언제든지 접견 와도 좋다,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접견이 된 게 아닌가. 원래는 이제 그 일반 면회는요, 하루에 한 번밖에 못 하거든요. 일반 면회는. 그러니까 이제 그 둘이가 해버리면 다른 사람이 면회를 못 와요. 그래서 이제 오히려 그 수감돼 있는 피의자가, 피고인이 내가 이게 저 사람하고 면회 안 하겠다 이러면 면회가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하루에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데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나면 그러면 이게 또 안 되잖아. 가족들이 뭐 꼭 필요한 사람이 올 수도 있으니까. 그런데 아마 대통령이 장동혁 대표와 김민수 최고위원을 신뢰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와도 좋다, 이래서 이게 그 면회가 된 걸로 금요일 날 이렇게 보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얼마 전에는 한 3주쯤 됐나요? 얼마 전에 그 황교안 대표가 면회를 한 걸 걸어 올린 적이 있죠. 황교안 대표는 이제 그 탄핵 재판의 변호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면회가 된 게 아닌가. 거기다가 이제 그 황교안 대표는 또 법무부 장관까지 역임한 이런 데 분입니다. 실제. 그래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직접 만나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실제 그 당뇨가 잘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건강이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황교안 대표가 어떻게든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조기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런 이제 그 글도 올렸습니다. 역시 이제 그 황교안 대표가 법무부 장관 할 때 그때 윤석열 검사로서 한때는 이게 뭐 국정원의 댓글 사건 때문에 징계도 하고요. 조금 이게 황교안 대표는 공안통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특수통이니까 조금의 갈등도 있었죠. 처음에는 황교안 대표는 이제 그 친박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그때 박근혜 대통령 수사를 했기 때문에 조금 이게 그 갈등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 굳건한 탄핵 이후에 동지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. 이렇게 봅니다. 이제 중요한 거는요. 특검이 이런 식으로 이게 면회를 막으면 안 돼요. 일반인 접견이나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공범자하고 뭐 말을 맞추는 거 이것만 이게 막으면 되는 거고요. 다 이게 요즘 녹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다른 사람들하고 공범자가 아닌데 면회를 제한하는 거는 명백하게 그 특검의 직권 남용이다, 월권이다 이렇게 보고요. 실제 그 이화영이나 그다음에 그 김용 이런 자들이 얼마나 면회를 많이 했습니까? 조국이나 이 자들에게 누구나 막 만난 거예요. 특히 이화영이는요, 국회 와가지고 막 정인 놓아가지고 박균택이하고도 막 만나서 악수하고요. 그 다음에 자기 변호사하고 국회에서 기념사진까지 찍었지 않습니까? 이화영이는 이런 이제 그 짓거리를 한 겁니다. 한 거예요. 하여튼 뭐 저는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가 계속의 그 윤 대통령 면회를 하려고 했고, 이번에 그 면회가 성사된 거는 상당히 그 의미가 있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우리가 항상 그 윤 어게인, 윤 어게인 이걸 잘 의미를 이해를 해야 돼요. 결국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왜 그때 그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? 바로 이제 그 부정선거 검증이나 반국가 세력 일소, 그리고 민주당의 폐악질을 국민들한테 절박하게 그 알리된다. 이런 이제 그 마음의 행간이겠습니까? 이런 이제 그 반국가 세력, 그 다음에 그 부정선거, 또 민주당의 폐악질, 이런 걸 이렇게 널리 알리된다. 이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만은 우리가 개선해야 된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지금도 이재명과 민주당이 나라를 완전히 망국의 나락으로 나라를 몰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? 빨리 우리가 이런 이제 이재명과 민주당 이 정권을 빨리 조기에 종식시켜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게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거예요. 어떤 형태로든 재판을 재개하든 뭐 탄핵을 하든 또 이게 뭐 하야를 시키든 어떤 형태로든 이게 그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, 그래야만 이게 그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구출할 수 있는 거죠. 뭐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그 선고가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. 12월 달에 뭐 선고 될지 조금 이게 늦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, 하여튼 중요한 거는 뭐 내란 선고가 돼서 내란이 무죄가 지귀한 판사 나면 바로 이게 그 석방이 되지 않을까 이런 데 그 기대는 가지고 있지만, 그런 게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윤 대통령이 무죄로 석방되기 위해서는 이재명 정권이 흔들흔들 지지율이 폭락하고 이재명이가 계속 그 사법부를 압박해서 삼권 분립을 와해시키고 이런 이제 그 반민주주의, 반법치주의 이런 행태를 해가지고 국민의 지지가 폭락할 때 그때 그 판사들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부담 없이 또 무죄 판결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참 이게 그 건강 보면 이게 1.8평이랍니다. 1.8평에 그 이번에 또 세수도 못하고 외환 수사한다고 또 이게 강제로 끌려나갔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교도관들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스스로 이제 그 출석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앞으로 이게 또 뭐 채상병 특검이 또 부른다고 걔 난리를 칠 텐데 앞으로 이게 어떻게 대응할지 한번 지켜보시고요. 현재 그 대통령이 뭐 건강이 안 좋다니까 부디 그 힘을 내시고 좀 더 그 건강을 잘 유지하시면 항상 이게 그 모든 게 다 돌고 도는 겁니다. 항상 이게 권력도 그런 겁니다. 다 이게 권불 뭐 5년, 요즘에 이게 권불 3년 그렇게 권력이 좌파 권력이 오래 가는 건 아닙니다. 다 이게 그 돌고 도는 흥망성쇠 다 돌고 도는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새옹지마다 권력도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지금 상당히 그 고초를 겪고 지금 보수가 괴멸 위기에 처했지만 그런 게 이재명 정권이 천년만년 오래 갈 수는 없다. 결국에 돌고 돌면 이재명이나 김현지나 정청래나 김민석이나 조국이나 이런 자들이 다시 이게 처벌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상황이 반드시 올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하여튼 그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가 저는 태도를 잘 정하고 있다 봅니다. 우리가 무조건 이게 윤 의견 세력과 단절해야 된다. 뭐든지 뭐 윤석열과 단절해야 된다. 이게 정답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지지하는 분이 압도적으로 보수에 많습니다. 이 윤 지지하는 세력이 중심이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더 나아가서 뭐 포용하고 어디까지 외연을 확장할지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중심을 자유파 잘 잡고, 그리고 이게 뭐 중도로 확장을 해 나가야 되는 거지, 무조건 이게 윤석열 세력, 윤 대통령과 단절하고 중도로 나가야 된다. 이거는 이제 뭐 좌파들이 주장하는 가장 이제 그 하책 중에 하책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, 하여튼 이재명을 반대하는 모든 우리 자유파 보수 세력이 하나가 돼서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위원 이런 데 그 지도부와 하나가 돼가지고 윤석열 대통령하고도 굳건하게 하나가 돼서 반드시 이재명 정권을 조기에 끌어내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 건강 진짜 이게 그 심각한데 다시 한번 잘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이렇게 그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장동혁 대표나 김민수 최고위원도 아주 그 잘한 결정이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